함께 떠나시죠.
1월 5일 EPL 프리미어리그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리즈 유나이티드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투톱의 힘과 직선적인 전개로 경기 초반 기세를 만들 수 있는 팀이다. 칼버트 르윈은 박스 안에서 버텨주며 공격의 기준점을 세우고 오카포르는 뒷공간 침투로 수비를 흔든다. 하지만 경기 흐름 속에서 수비 라인과 중원 사이 간격이 한번 벌어지면 그 공간을 다시 줄이지 못하는 장면이 반복된다. 이로 인해 중원 압박은 느슨해지고 수비 대응은 늦어진다. 맨유는 세스코를 앞세워 깊이를 유지하면서 쿠냐와 마운트가 그 사이 공간을 파고드는 구조다. 마운트는 박스 앞에서 볼을 받는 순간 슈팅과 패스 선택지가 동시에 열리고 쿠냐는 드리블로 수비를 끌어내며 공격 전개를 부드럽게 만든다. 간격이 벌어진 상대를 상대로는 이 패턴이 반복되기 쉽다. 경기 초반은 리즈 유나이티드의 압박과 활동량이 변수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간격 관리와 체력 부담이 동시에 드러날 가능성이 크다. 맨유는 라인 사이를 활용한 전개로 후반에 더 많은 결정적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 팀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에버턴 대 브렌트퍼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에버튼은 베투를 축으로 단순하지만 직선적인 공격을 선택하며 세컨볼 싸움으로 경기 흐름을 끊어가는 팀이다. 베투는 박스 안과 전방에서 버텨주며 공격의 출발점을 만들고 맥닐은 측면에서 크로스를 반복적으로 올리며 박스 안 숫자를 늘린다. 알카라스는 넓은 활동 반경으로 중원과 박스를 연결하지만 수비 부담까지 함께 짊어지는 구조라 후반으로 갈수록 움직임이 둔해질 수 있다. 이 과정에서 수비 블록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 박스 안마킹과 세컨볼 정리 속도가 떨어진다. 반면 브렌트퍼드는 좌측 라인을 찢는 드리블과 cutback 패턴을 중심으로 공격 완성도를 유지하는 팀이다. 샤데와 루이스 포터의 돌파가 성공할수록 수비는 한쪽으로 쏠리고 티아고는 박스 안에서 더 많은 마무리 기회를 얻는다. 세트피스에서도 니어 포스트와 세컨볼 지점을 동시에 노리며 꾸준히 위협을 만든다. 에버튼은 수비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경기 운영으로 후반 집중력 저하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반면 브렌트퍼드는 측면 돌파와 세트피스를 통해 공격 파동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다. 전체 흐름은 브렌트퍼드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다.
브렌트퍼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풀럼 대 리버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풀럼은 높은 수비 라인과 강한 전방 압박을 동시에 가져가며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가려는 성향이 뚜렷한 팀이다. 라울 히메네스는 박스 안에서 버텨주며 연계의 중심이 되고 스미스 로우는 이선에서 침투와 패스로 공격의 리듬을 만든다. 케빈은 측면과 안쪽을 오가며 공간을 만들지만 압박 실패 시 수비 전환이 늦어지는 단점도 함께 드러난다. 이로 인해 수비 라인 뒤 공간이 자주 노출되고 한번 흐름이 넘어가면 회복이 쉽지 않은 구조다. 리버풀은 이런 높은 라인을 상대로 침투와 전환에 최적화된 팀이다. 에키티케는 뒷공간을 직접 파고들고 비르츠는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받아 슈팅과 패스를 동시에 노린다. 맥 앨리스터는 압박을 벗겨낸 뒤 정확한 전진 패스로 공격 속도를 끌어올린다. 풀럼은 스타일을 쉽게 바꾸지 않는 팀이라 이번 경기에서도 높은 라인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이 선택은 리버풀의 침투와 전환 공격에 그대로 노출되는 그림이다. 경기 전체 흐름은 리버풀이 뒷공간을 활용해 기회를 쌓아가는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리버풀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뉴캐슬 유나이티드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뉴캐슬은 전방 압박과 측면 활용으로 공격을 풀어가는 팀이다. 볼테마드는 중앙에서 공을 지키며 이선과 측면으로 연결하고 토날리는 빠른 전진 패스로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활용한다. 고든은 폭발적인 스피드와 직선 돌파로 측면을 흔들며 풀백과 함께 2대1 우위를 만들어 크로스와 cutback 각을 열어 박스 안 기회를 만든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윙백 한 명이 폭을 전담하며 수비하지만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가 동시에 열리는 순간이 반복되고 세컨볼과 박스 앞 대응이 늦어지는 약점을 보인다. 워튼과 피노의 전진 패스와 돌파는 위협적이지만 뉴캐슬의 측면 압박과 전환 속도 앞에서는 제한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측면 싸움과 전환 속도가 핵심이다. 뉴캐슬은 고든과 풀백, 토날리, 볼테마드의 연결로 공격 우위를 만들고 팰리스는 윙백 한 명 체제로 수적 열세가 발생할 수 있다. 뉴캐슬 승리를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로 토트넘 대 선덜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빠른 전방 압박과 공격 전환으로 상대를 흔드는 팀이다. 히샬리송은 수비 뒷공간을 향해 직선 침투하며 박스 안에서 위협적이고 콜로 무아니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끌어낸다. 벤탄쿠르는 탈압박과 전진 패스로 공격 연결을 담당하며 두 공격수를 동시에 활용한다. 선더랜드는 브로베이와 아딩나를 활용한 역습을 시도하지만 센터백 라인의 순간 스피드가 상대적으로 느리고 라인 조정 시 뒷공간이 쉽게 벌어지며 박스 앞 대응도 늦어지는 약점을 가진다. 자카와 이선 자원들이 연결하더라도 토트넘의 공격 속도와 침투 앞에서는 위력이 제한될 수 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의 발빠른 공격과 선더랜드의 센터백 스피드 차이가 명확히 드러나는 매치업이다. 벤탄쿠르의 전진 패스를 기점으로 히샬리송과 콜로 무아니가 라인을 깨는 침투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토트넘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맨체스터 시티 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맨시티는 홀란드, 필 포든, 베르나르두 실바를 중심으로 중앙과 측면을 동시에 흔들며 공격을 전개한다. 홀란드는 박스 안에서 마무리와 직선 침투가 뛰어나고 필 포든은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며 슈팅과 키패스를 동시에 노린다. 베르나르두 실바는 중원과 공격진을 연결하며 템포와 각도를 조율한다. 첼시는 주앙 페드로의 침투, 페드로 네투와 콜 파머의 측면 중앙 공격을 시도하지만 풀백 전진으로 뒷공간이 열리고 더블 볼란치가 간격을 메우기 어렵고 역습 상황에서 수비 블록 응집력이 떨어지는 약점을 반복적으로 드러낸다. 이번 매치는 맨시티의 점유율과 전환 속도 우위가 첼시의 높은 풀백 라인과 맞붙는 구도다. 필 포든과 홀란드를 활용한 측면 침투와 박스 안 슈팅 기회가 여러 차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맨시티 승리를 추천합니다.